출주 신호와 함께 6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6경주 출발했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타임에서는 5번, 6번, 2번 순으로 빠른 기록, 소개항주에서도 5번의 최진혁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는데요. 초반부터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2번, 5번, 5번, 6번, 5번, 6번, 2번, 3번 순으로 빠르게 1턴 마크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바퀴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스타트 빨랐던 5번 최진혁 선수가 그대로 선두를 굳혀갈 때 그 뒷자리는 6번의 신현경 선수와 이어서 2번의 정훈민 선수가 바깥쪽 안쪽 5번 박상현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 5번, 6번 이어서 2, 3번, 3, 2번, 2, 3번, 3, 2번의 3위권 접전 속에 5번의 최진혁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할 때 뒤쪽 5번 이어서 6번 그리고 이어서 3번의 박상현 선수가 현재 3위권 자리, 현재 2번의 정훈민 선수와 대결을 펼치고 있는데 2번의 정훈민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 5번, 6번 이어서 2번, 5번, 6번, 2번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하면서 5번, 6번 이어서 2번의 정훈민 선수가 간격을 더 벌려갑니다. 2번의 정훈민 선수가 3위권 굳히기에 들어갈지 5번, 6번, 2번, 3번, 4번, 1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번의 최진혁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뒤쪽 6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2번의 정훈민 선수까지 제16경주 승자는 바로 5번 최진혁 이어서 6번, 2번, 뒷자리 4, 3 마지막으로 1번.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